쏙당 까꿍. 이수야! 이수야. 사랑해요. 여러분, 저희 미스보미 결혼식에 가는 길인데요. 지금 비도 오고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일찍 도착해서 사진도 찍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늦게 도착할 것 같아요. 마음이 안 좋네요. 해피. 해피. 일단 가서 오늘 보미의 드레스가 또 얼마나 예쁜지 제가 이 카메라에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졸려? 안녕. 오늘 입은 옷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, 이따가.
I owe you everything. I'm going to take the rest of my life to prove to you that all that effort was not in vain. I love you, baby, and I want to spend the rest of my life with you, making little half Asian babies. Let's do this. I love you. That's all.
박수. 너무 치마 안 돼.
간절히 빌며 축복해요.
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내빈 여러분께 인사. Bow to the guest.
Yeah, you got a friend in me.
가자! 네, 먹을 거 많아요, 여러분.
Smiling Hey.
<laughs>
이수 때문에 We did it.
아, 멋있다. 색깔 나 아까 울었어.
Oh, thank you.
늦게 와가지고. 차 안에서.
늦게 와서 아, 비랑 같이.
비랑 같이.
이수야!
이수! 이모 안녕해야지. 알았어, 알았어.
와서 고마워.
화장 잘 됐다, 야.
Thank you.
잘 됐어?
아, 이쁘다.
Warm tone?
괜찮아?
Warm tone?
림 내가 콜에 골랐는데.
아,
대리 불러줘? 여러분, 일요일 아침은 아니고 일요일 오전 11시입니다. 운동복 몇 개 좀 사려고 송도 아울렛 왔어요. 살 게 많았으면 좋겠네요. 저는 그냥 반바지 좀 사야 될 것 같아서 반바지 사고, 남편은 윗도리? 운동복 윗도리? 한다고 하네요. 왔다!
앉아있어.
이수야, 일로와. 엄마 따라와. 송도 아울렛 처음 와봤거든요. 그래서 전혀 뭐가 있는지 잘 모르는데
너의 맛은 나의 맛을 찡끈 찡끈.
일단 구경 좀 잘 해보겠습니다. 쭈쭈. 손 떼, 손 떼.
오, 미국 느낌 나는데? 이수, 너 미국 가봤어? 어? 안 가봤지? 이! 뭐해? 이수 없다 해봐. <laughs> 이수 없다. 이수 없다. 까꾸.
제품 2개 이상 구매 시 추가 20% 할인 받을 수 있는 가격대를 행사 놓치지 마시고 다양한 가격에 구매해 가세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엄마 핸드폰 왜 해? 뭐 하고 싶어? 이수 뭐 사고 싶어? <laughs> 야, 이거 이쁘다, 이수야. 이쁘다.
안녕하세요. 아디다스에서
이수야, 이거 신고 갈 거야? 저희 아울렛 쇼핑 후딱 마쳤어요. 1시간? 아니다. 1시간, 2시간 가까이 했다. <laughs> 나이키랑 아디다스만 들러서 후딱 쇼핑하고 이렇게. 다른 데는 못 갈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저기 분수도 있다. 분수지, 분수. 오, 토찌다. <laughs> 토찌. 이수가 제일 좋아하는 토찌. 토찌, 안녕, 그래. <laughs> 물 나온다, 물.
분수, 물.
우와. 우와. 되게 발광 중인데? <laughs> 저희가 엄청 좋아하는 황해 칼국수집에 왔어요. 웨이팅이 얼마나 될까? 근데 여기 신관도 있어서. 여러분, 칼국수 대기줄이 많아서 차 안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그래서 차에서 엄마랑 까까 놀이하지? <laughs> 먹고 놀이하지? <laughs> 이수, 카메라 김치 해봐. 김치. 김치. <laughs> 이렇게 이렇게. 김치. 옳지? 이렇게. <laughs> 김치. <laughs> 여기 몇 개월 만이냐고? 뭐 몇 개월이야? 몇 년 만이지?
그치, 말레이시아 갔다 와서.
있고. 이수야, 이거 김치 안 매워요? 안 매워?
매워 매워.
안 매워요, 안 매워. 어? 이수 없다. 와, 나왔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한 2, 3년만? 맛있어? 조개? 미로인데 미로? 일로 와봐. 여기로 슈슈슈슈슈슈슈. 우리 가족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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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 이수야, 너 여기 뭐하니?
있어요.
미스야, 너 뭐하니? <laughs> 밖에 마당도 있고.
잠깐만. 엄마 사진 찍는데.
응, 아니야. 먹어. 뭐가 화이트 이거지? 화이트 아인슈페너. 앉아.
저쪽 갈 생각이 없나 보네.
응. 나이프는 없대?
나이프 있는데?
나이프 가져와. 마당 예쁜데 옆에는 공사장.
Don't touch! 만지지 마세요.
Don't touch!
Don't touch!
카페 되게 넓어요. 커피 맛있고 빵 맛있고.
이수야. 여기 조심 조심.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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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불타오라, 불태워라.
이수야, 아빠 봐라.
아빠 봐봐 이제.
이 하나씩 점프.
아빠 봐봐. 여러분, 집에 왔는데 또 아울렛 갔다가 왔으면 또 이렇게 하나씩 언박싱 하는 게 국룰이죠. 마음 먹고 간 게 운동복 반바지만 딱 사고 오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간 거라서 저는 딱 간단하게 사왔어요. 바지 2개랑 윗도리 2개 이렇게 2개씩 사왔는데요. 한번 입어볼게요. 따로따로. 짠! 첫 번째는 이렇게 제가 원하는 딱 레깅스로 된 반바지를 하나 샀고요. 얘는 9,900원인가? 팔아서 나이키에서 사왔습니다. 제가 지금 브라를 입어서 그런데 이렇게 나시티가 뒤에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는 나시티입니다. 아주 운동할 때 시원하겠는데?
가성비 괜찮네.
그 다음 룩을 입어보도록 할게요. 아유, 이쁜데?
얼굴은 가려주세요.
네. 여러분, 제가 바지는 당연히 맞을 줄 알고 안 입어봤거든요? 근데 이게 슬림핏이고 보니까 여기 호치, 제가 라지를 샀어요. 슬림이라서 작아 보이길래 라지를 그냥 골랐는데 여기 보니까 얘는 호칭이 다르네. 65야. 65가 L이야. 그러니까 이거는 엄청 마른 사람들만 입어야 되나. 딱 여기 허벅지 엉덩이에서부터 안 들어가요. <laughs> 허벅지까지는 다 들어가는데 엉덩이에서 딱 걸려가지고 안 올라가요. 아, 짱나네. 이쁜데. 그냥 아울렛에 좀 기다려야 돼가지고 저 또 옷 갈아입을 때 기다리는 것, 옷 갈아입는 것도 짱나는데 기다리는 게 더 싫어가지고 안 입어봤거든요. 아, 짜증나. 이거 그냥 여동생한테 보내야 될 것 같아요. 호주. 어차피 이번 주에 제가 몇 개 택배 해가지고 보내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, 3만 원. 이건 그럼 동생한테 보내겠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바시티를 사봤습니다. 괜찮은데?
뭘 괜찮아? 응? 이수야, 기저귀 갖고 와볼래? 아빠 기저귀 갖다 줄래, 이수가?
아, 진짜 엉덩이에 딱 걸려서 안 올라가는 게 너무 코미디인데? 이거 걸쳐져 있는 거 <laughs> 보여드리고 싶다. <laughs> 엉덩이에서 딱 안 올라가. 이게 31,000원이었고
이수 빨리.
라지가 65잖아요. 근데 얘를 보면은 윗도리를 보면
이수 또 슬리퍼 신어볼래?
얘가 13,000원이었거든요.
아빠 슬리퍼 신어봐.
13,000원인데 85가 M이에요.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이 숫자를 봤어야 되는데 내가 그걸 못 봤어. 슬림핏이라서 엄청 작게 나온 거라.
바지?
그리고 남편 아디다스에서 두 가지 산 거는 요런 그냥 티셔츠? 평상시에 입는 거랑 이게 29,400원. 그리고 이것도 39,000원. 39,000원 이렇게 해서 아디다스에서 두 개 샀네요, 남편은. 운동복은 제가 주고 사는 것보다 아울렛 가서 사는 걸 아주 선호하거든요. 이거 한 몇 년 입을 거야. 한 3, 4년 입을 것 같아. 그 이상 입을 수도 있고.
그치.
간단하죠? <laughs> 애기가 있어서 다른 데는 못 가보고 딱 그 나이키랑 아디다스만 들어가서 쏙쏙 사고 나왔어요.
젤리? 이따 밥 먹.
그럼 이제 좀 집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주말 이제 마무리 집 정리를 하고 밥은 저는 너무 많이 먹어서 밥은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이렇게 주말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 일로 와봐.
여러분도 주말 잘 보내셨기를 바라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. <laughs> 다음에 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!